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신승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오일 토요일, 아, 제가 유튜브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아, 그동안 또 며칠 있었던 어, 소식에 대해서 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길고 긴, 그렇죠. 장마와 이렇게 폭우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다가 요 며칠, 어, 물론 밑에 예, 큰 하이난 태풍 예, 올라오지만은 요 며칠 상당히 좀, 음, 파란 하늘, 푸른 하늘 보면서 나름대로 어, 아, 이렇게 좀 환경, 그리고 태양, 이렇게 좋은 환경, 기후가 이렇게 상당히 중요하다. 아, 이렇게 맑은 날이 너무나 이렇게 마음까지 어, <clears throat> 이렇게 환하고 어, 푸른 하늘을 보니까 어, 그동안 힘들었던 뭐, 뭐랄까, 그렇죠. 많이 고통들이 이렇게 씻겨나가는 듯한 그런 어, 기분이 들었었습니다. 어, 제가 구월 삼일, 어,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뭐 일부 아시겠지만은 제가 적폐세력 고발하는 공익활동을 하는 과정에 도중에 아, 우리 내부의 적폐세력으로부터 이렇게 <clears throat> 음해와 비방을 당하기도 했었고요. 그 중에 일부가, 아, 일부 이 자는 어, 저에 대한 그 뭐 상습적인 어, 저에 대해서 음해와 비방을 하고 가짜뉴스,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상습적으로 유포를 했었고, 그리고 어, 아, 오랫동안 예, 많이 저에 대해서 뭐 허위사실을 유포했던 그 상당히 매우 파렴치한 자입니다. 이 자가 저에 대해서 어, 모욕과 그리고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그리고 상습적인 업무방해, 그 업무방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하는 활동이 단순히 어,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예, 나름대로 어, 중요한 가치를 둔 그 공익활동이기 때문에 업무방해 혐의도 예, 성립됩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지금 형사재판의 피고인이고 저는 피해자인데, 피해자인 저에게 온갖 쌍욕을, 아, 제가 정확히 지금 그 욕설의 내용은 제가 아, 다음 주 월요일, 월요일 날 그 형법상 그 협박과 그리고 상습 협박 그리고 특가법, 특정 범죄 가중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이 있습니다. 특가법상 보복 협박 그 조항이 있습니다. 요 조항은 상당히 이제 뭐 중형에 처하는 어, 상당히 <clears throat> 엄중한 범죄이기 때문에 어, 그 자에 대해서는 어, 저는 뭐 아주 엄중한 처벌이 내려질 것이라고 어, 어, 보고 있고요.
어, <clears throat> 제가 좀 뭐랄까 어, 다른 분들하고 <laughs> 달리 제가 오직 저애가 음해하고 당하고 비방당하고 어? 그리고 어, 협박을 상습적으로 협박을 당하고 보복 협박을 당하는 그런 좀 힘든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가 이제 총선, 올해 사 일오 총선 전이었었는데 어, 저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어떤 심려나 걱정을 끼쳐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힘들어도 참고 견뎠고, 그리고 총선 전에 어, 최대한 많은 그 적폐 세력들을 이제 고발하는데 전념하느라 어, 제가 좀 제 사건은 아예 젖혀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상식적으로 좀 그렇죠. 일반적이거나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예, 많은 분들, 대다수의 그렇죠. 많은 분들은 일반적인 경우 내 사건이 우선인데, 저는 내 사건보다, 저도 힘들고 고통스럽지만은 내 사건보다 적폐 세력 고발하는 공익활동이 더 저에게는 최우선이었고 어, 중요했기 때문에 제가 하지 않으면은 뭐 좀 이거 주제 넘는 말씀인지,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안타깝게도 우리 진보 진영에서는 그 국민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들어서 적폐 세력을 물불 안 가리고 고발하는 그런 활동가나 시민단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무리하고 어, 힘이 들어도 어, 이렇게 많이 제가 고통을 당하고 협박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참고 견디면서 그 적폐 세력 고발을 열심히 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던 차에 또 지난 또 칠월인가요? 칠월달, 오월달에도 그랬었고, 법원, 법정, 법정 바깥에 대기실에서도 뭐 또 욕설을 했었고, 그리고 칠월에도 마찬가지로 피고인인데 어, 증인으로 저도, 그리고 또 아는 지인이 참고인인데 지, 증인으로 참석을 했다가 어, 이 피고인이 또 다시 법정 밖에서, 법원 밖에서, 서울 동부지방법원 밖에서 기-, 먼저 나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저와 <clears throat> 그 증인으로 차-, 출석한 그 분에 대해서 이제 뭐 쌍욕을, 저한테 이제 쌍욕을 했습니다. 그리고서는 위협을 해서 당시 제가 일일이 신고한 그 기록이 있고, 당시 문정지구대 경찰관 분들이 출동한 그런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그 파렴치하죠. 너무 형사사건의 피고인이 피해자에 대해서 상습적으로 욕설을 하고, 어, 심할 경우, 어, 이번에는, 이번에, 어, 저를 묻어버리겠다.
한마디로 저를 죽여버리겠다는 그런, 어, 협박을, 어, 서슴없이 한다는 것 자체가 아, 이해가 안 되지만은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제가 당시 적극적으로 대처를 했으면은, 어, 좀 사건이 좀 더 악화되진 않았을 것 같았는데 제가 참, 어, 좀 그렇죠. 남들과 다른 <laughs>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제가 힘들어도, 어, 적폐 세력 총선을 앞두고 적폐 세력을 하나라도 더 고발하기 위해, 예, 그렇게 제 사건을 젖혀두고, 어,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젖혀두고, 어, 열심히 적폐 세력 고발에 전념하다 보니까 뭐 한마디로 저를, 어, 우습게 보고 만만하게 보고, 어, 그런, 그런 짓을, 어, 상습적으로, 어, 법원에서도 그렇고 법정, 법원 밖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어, 저를 저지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일단은 <clears throat> 국권과 관련돼서는 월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형법상 협박, 상습 협박, 특가법상 보복 협박, 협박 혐의로, 어, 일 차 고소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화요일은, 어, 또 제 사건만 또 전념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아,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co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아직 건강은 좀 좋지가 예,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음, 화요일은 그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토요일 팔 일오 광화문 불법 집회에 관련돼서 전광훈 외에 그 광화문 지역에 그 집회 참석한 뭐 전광훈도 있고 김문수, 뭐 신, 신원식, 그다음에 차명진, 뭐 누구 많지 않습니까? <laughs> 그, 예, 그 관련된 저 적폐 세력들, 그리고 주옥순도 있고, 어. 그 집회 참석한 참석자 전원에 대해서 제가 집시법 위반, 집시법에 조항을 너무나 많이, 예, 다수의 조항을 위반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중요한 거는 이제 경찰의 그 집회, 불법 집회라고 경찰이 불법 해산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에 불응하고 <clears throat> 불법 집회를 이어나간 그런 행위들에 대해서 집시법 조항을 너무 많이 위반했기 때문에 집시법의 그 한, 한 가지만 따로 떼어서 고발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제가 이제 추가 고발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사안이 이게 중요한 사안이죠. 전광훈을 다시, 어, 보석 허가 조건을 위반한 것과 관련돼서 그 서울중앙지법 지방법원 담당 재판부에서 보석 취소를 하고, 어, 보석 보증금 오천만 원이죠. 전액 몰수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사건을 지금 진정을 또 했습니다. 해놔서 지금 서울중앙지검에 있는데, 이 사건은 제가 다음 주에 어떻게든 다시 해당 재판부와, 어, 다시 또 해당 재판부에도, 어, 전광훈에 대한 그 보석 취소, 보석 허가 조건을 위반한 것과 관련 보석 취소와 함께 보석 보증금 오천만 원 몰수, 전액 몰수, 그렇죠. 형사소송법에 어, <clears throat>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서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져야 할 것이고요. 그래서 이 사건과 관련된 <coughs> 이 사건과 관련된 그 고발인 조사가 다음 주 화요일에 급하게 이제 종로경찰서에서 이렇게 좀 그 약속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제가 미룰 수 없어서, 없어서 어, 화요일 날 또 했고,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은 저를 어, 저에게 오랫동안 상습적으로 어, 뭐, 음해 비방하면서 그 뭐 욕설과 명예훼손과 그리고 보복 협박한 그 이 자에 대해서 어, <clears throat> 모욕 사건입니다. 작년에 기소돼서 재판 중인데 이 사건이 지금 동부지방법원에서 일 심 모욕죄 선고일입니다. 예. 이 사건에서 선고일이라 어, 새벽, 오, 동부지방법원 오후 두 시에 어, 선고 기일이고요. 그리고 어, 또 하나 겹친 게 어, 작년에 그, 그 뭐랄까 매주 토요일이면은 <clears throat> 광화문 광장에 뭐 전국에서 모인 극렬 박사모들이 집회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와중에 제가 이제 수시로 나가서 세월호 유가족이나 세월호 봉사자분들을 지키기 위해서 박사모들을 상대를 했는데, 그 당시에 뭐 제가 <coughs> 수백 차례 욕설과 함께 총 열네 번의 폭행을 당했습니다만은 어, 뭐 법적으로 다 대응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사건, 어, 저를 보고 세월호 노란 리본을 달고 있는 걸 보고 시체팔이라고 어, 두 차례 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뭐 욕설한 그 모욕한 박사모에 대해서 그 정식 재판을 신청을 했고, 그 박사모가 어, 지난 언젠가 유월인가요? 어, 저한테 증인 신청을 했는데 빼도 박도 못하는 명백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저를 특정을 해서 어, 이 사람 시체팔이 하는 사람이네 그러면서 또 시체팔이라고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 공연성과 특정성 그리고 모욕, 모욕의 범죄 사실이 인정됐기 때문에 어, 요 사건도 마찬가지로 그 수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예, 이게 선고기일인데, 이거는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제가 어, 추가 그 캡처랑 명백한 동영상이나 그리고 제가 일일이 신고하고 나서 그 박사모 피고소인이 도주를 하다가 기동대 경찰한테 다시 또 어, 잡히는 그런 장면까지 다 동영상에 담고, 그리고 그 내용을 또 캡처해서 어, 추가적으로 이제 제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oughs> 어, 죄송합니다.
제가 음, 좀 건강에 대해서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좀 어, 기침을 자주 해서 좀 여러분께 예, 죄송하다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하고, 일단은 제가 어, 적폐세력 고발을 잠정 중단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 아까 다음 주 월요일 어, 저를 그 보복 협박하고 어, 오랫동안 음해 비방한 이 자에 대해서 일 차 고소를, 그렇죠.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일 차 고소하고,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뭐 아유 뭐 국민의 뭐 <laughs> 국민의 저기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어, 그냥 미통당이라고 하겠습니다. 미통당 조수진이 공직선거법 위반, 재산신고 내역 관련된 공직선거법 위반도 고발도 해야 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정은경 어, 질병관리본부장에 대해서 뭐 살인죄든 뭐 했던 고발했던 그 이런 적폐단체들도 제가 무고로 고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진짜 어, 전광훈 추가 고발도 해야 되고, 그리고 김재련도 추가 고발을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제가 좀 건강도 안 좋은 상태에서 어, 저를 음해하는 그 보복 협박하는 그런 파렴치한 일부 세력, 그런 나쁜 놈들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지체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또 제 사건에 집중할 수가 없어서 어, 일 차, 다음 주 월요일 일 차 보복 협박 혐의로 고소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그 적폐세력 고발도 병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제 성격상 또, 어, 제 사건을 뭐 많게는 일 년, 이 년까지도 뭐 이렇게, 어, 계속 증거는 확보하고 언제든지 너희들 고소해서 내가 가만 안 둔다, 어, 그렇게 마음 먹고 있었지만은 정작 제 사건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뭐 여러분도 알다, 아시다시피 그 단 한 달, 일주일, 어떨 때는 하루 이틀도 조용히 지난 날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하루가 멀다고 적폐 세력들의 온갖 망언과 망동, 그런 위법 행위들이 그 발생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 어, <clears throat> 조국 법무장 장관님이나 또, 또 관계자 되신 분들, 또 요번에 정은경 어, 질병관리본부장님 뭐 같은 이런 사건들이 발생하다 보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분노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변호사가 아닙니다만은, 그렇죠? 국민 여러분의 염원을 받들어서 행동으로 실천하는, 행동으로 적폐 세력들을 고발하는, 그럼 어떻게 보면은 뭐 국민 여러분의 대리인이죠. 어, 변호사는 아닙니다만, 그렇죠. 그런 역할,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마냥 제, 제가 힘든 상황이라고 해서 그동안 뭐 일 년, 이 년 동안 많게는 미뤄왔던 사건들이고, 어, 이렇게 좀 어, 언젠간 해야지 하면서 어, 제쳐두고 만사 제쳐두고 적폐세력 고발을 해야 되는데, 어, 또 여전히 뭐 제가 좀 건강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적폐세력 고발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그래서 육 대 사 적폐세력 고발하는 공익활동은 육이나 어, 하고 제 사건 사, 아, 육 대 사나 오 대 오 정도로 해서 좀 제가 힘들더라도 병행을 하려고, 예, 그렇게 마음 먹고, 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더, 음, <clears throat> 빨리 이렇게 건강을 잘 이렇게 빨리 회복하고, 어, 예전처럼 또 많이 뭐 일주일에, 일주일에 많게는 세 건, 네 건, 어, 어느 주에는 뭐 그렇죠. 많이 하기도 했고, 뭐 한 달에 많게는 열세, 열한 건에서 열네 건도 작년에 예, 고발도 한 적이 있는데, <clears throat> 솔직히 지금은 그때가 제가, 제가 좀 제 건강이 그렇게 좀 못 되기 때문에, 아, 상당히 좀 심각하다 <laughs> 저도 느끼고, 일단 제 건강 회복을 하면서, 어, 최대한 적폐세를 고발하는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고 부족한 저를 언제나 변함없이 응원해 주시는, 고 아껴주시고 건강도 염려해 주시고 많은 도움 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